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예배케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 또 하나님만 높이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가지고 온 모든 인생의 짐과 문제들은 주께서 담당해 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강과 안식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438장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8장 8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너는 옛일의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엘리바스의 조언에 대한 욥의 반응을 보며 그의 두 번째 친구인 빌닷은 몹시 흥분했습니다. 지난 8장 1절에서 3절에 보니까 이 빌닷이 흥분한, 화가 난 두 가지 이유가 있죠. 욥의 이 변명의 모습을 들으니까 아주 분노가 극에 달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내용이 아니었죠. 엘리바스가 욥을 돌아보고 욥이 혹시 그의 죄로 인하여 이런 고난이 임하였는지 돌아볼 것을 말했고, 욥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없기 때문에 당당하게 자신은 무죄하며 하나님이 왜 까닭 없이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는지 모르겠다고 항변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빌닷은 욥의 말이 변명처럼 들렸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관한 얘기를 했죠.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만일 욥에게 닥친 이 고난과 어려움이 욥의 잘못이 아니라고 한다면 다시 그것은 역으로 욥은 의로운데, 욥의 주장에 의하면 욥은 의로운데 하나님은 정의롭지 못한 분이 된다는 것이죠. 빌닷의 사고 속에서. 그래서 빌닷이 아주 화가 많이 났어요. 하나님도 정의롭고 욥도 정의롭다고 생각하면 할 수도 있을 텐데 그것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욥에게 일어나는 현상, 결과를 보면서 아마 욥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욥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자신은 생각하지 못하고 있어도 그의 죄 때문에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올 것이다라고 추론을 하다가 이런 결과에 도달하게 된 것이지요. 그는 이제 분노했고 욥에게 네가 얼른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것이다. 그래서 너의 시작은 미약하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빌닷의 계속되는 조언을 우리가 통해서 세 가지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경험과 지식보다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빌닷이 이야기하기를 8절 9절에 보니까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했습니다. 빌닷이 지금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지식과 지혜는 마치 그림자와 같아서 우리는 옛 선조들로부터 그들의 지혜와 경험을 배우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고쳐 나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빌닷이 말하고 싶은 것은 네가 너의 죄를 모르고 너의 잘못을 모르고 너에게 벌어진 이 일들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너가 고집을 피우니 옛 선조들로부터 옛 현인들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듣고 귀 기울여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얘기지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가 어떤 우리의 선조들의 우리가 우리의 선조들을 통해서 교훈도 얻을 수 있고 배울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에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빌닷은 어떤 성령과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오히려 선조들의 지혜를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 배워야 한다. 그들의 경험과 지식을 배워야 한다 라고 말했어요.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우리의 선배들의 삶과 경험도 중요하지만 가장 우리가 민감하게 듣고 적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에 민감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자연 법칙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라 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빌닷이 이야기하는 것은, 야, 너 저 자연을 통해서 좀 지혜를 배워라 라고 지금 말합니다. 그러면서 왕골은 진펄이 있는 데서 잘 자라고 크게 자란다. 11절에 또 갈대는 물이 있는 데서 잘 성장하고 자란다. 그런데 왕골과 만일 갈대가 물 없는 데로 옮겨진다고 한다면 이것들의 어떤 성장과 이것들의 영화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절에 하나님을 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했습니다. 야, 욥, 네가 왕골처럼 갈대처럼 그렇게 무성하고 번성했는데, 그런데 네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으니, 네가 저속한 자의 희망을 가졌으니, 이 저속한 자라는 의미가 뭔가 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을 버린 자를 의미합니다. 이제 욥, 네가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너의 영화가 이렇게 사라진 것이다. 그러므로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는 얘기죠. 그 다음 14절에서 15절은 거미줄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했어요. 거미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집을 지어놨습니다. 그러나 거미가 믿고 의지하는 이 거미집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같이, 너가 하나님을 떠난 너가 다른 어떤 것을 믿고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은 순식간에 떠나가고 무너지고 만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신이 종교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무엇인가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죠. 그것이 자신이든 아니면 돈이든 말이죠. 그 모든 것도 순식간에 허물어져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듭니다. 16절부터 19절까지는 악인을 식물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16절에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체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했어요. 햇빛을 받고 물을 잘 받고 잘 성장했던 식물도 순식간에 말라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뽑히면 자리도 모르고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빌닷은 이 자연의 법칙을 통해서, 자연을 통해서 욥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자연을 통해서 배우는 자연계시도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더욱더 의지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듣고 그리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는 것입니다. 20절부터 22절에 보면 조금 이상해요. 논리적으로 앞뒤가 말이 맞질 않아요. 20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했습니다. 빌닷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거거든요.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고 악한 자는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 네가 얼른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라는 말을 빌닷이 하고 싶어요. 그런데 21절부터 22절에 보면 그의 논리가 조금 허접해요. 21절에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보세요. 21절에 보니까 웃음을 네 입에 준다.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워준다. 이 말씀은 무슨 얘기죠? 욥이 의인이란 얘기죠. 아니, 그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너는 악인이다, 죄인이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이 순전한 사람을 붙잡아 주신다. 그리고 악인은 심판하신다 라고 했으면 욥이 악인이잖아요. 그가 말하려고 하는 게 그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21절에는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그랬어요. 또 22절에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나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그랬어요. 그의 주장이 조금 혼란을 빚고 있어요. 이제 욥이 마치 악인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와야 될 사람이 아니라 의인이고, 그에게 욥을 미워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물론 이 말의 의미는 욥이 얼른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를 계속해서 죄인 취급하고 또 그를 부끄럽게 하는 그를 악인 취급하고 미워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부끄럽게 하시고 또 없어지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겠지만, 그는 처음부터 그는 결말에 들어와서 혼란을 빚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8장의 초반부에서 그가 지나치게 흥분했어요. 분노에 빠져 있어요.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인데 네가 정의롭다고, 이런 분노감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욥의 변명을 보면서 그가 흥분했어요. 네가 어찌 그렇게 뻔뻔하게 너 자신에 대해서 변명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분노했어요. 그러니 이렇게 논리적인 허접한 혼란을 빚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욥은 실제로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그의 모든 친구들이 인정해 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셨고 모든 사람이 욥을 존경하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었단 말이죠. 그러니 욥을 바라보면서 욥 스스로도 지금 나에게 닥친 어려움이 설마 내가 정말 무슨 죄 때문인가? 무슨 내가 죄를 범했나? 라는 그런 고민과 갈등 속에 이제 빠졌겠죠. 왜냐하면 친구들이 다 그렇게 몰아가고 있으니까, 자신이 처한 환경도 고난과 어려움이 지금 분명히 있으니까 아마 욥 스스로도 흔들리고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조언하는 친구들 역시도 마찬가지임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욥이 지금 진짜 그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인가? 아니면 욥은 의인인가 죄인인가에 대한 아마 고민을 그들 스스로도 가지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죠? 결국 우리가 의지할 것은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의지하고 붙잡아야 될 것은 인간의 이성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이 나의 이성이든 나의 지혜이든 아니면 어떤 현인의 어떤 지혜로운 사람의 지혜와 어떤 교훈이든 우리는 사람의 지혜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에 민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사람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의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이 아니라 성령의 민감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세밀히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직 세상의 소리보다 또 내 마음의 감정보다 옛 현인이나 자연의 법칙보다 성령에 민감하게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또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